Okay, it's time to do phonics. Alright. 파닉스 일 탄 그 끝을 향해 달려가는 마지막 쉬어가는 고개가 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뭘 할 거냐면요. 반모음을 하기로 했죠. 반모음이 뭐냐면 우리 자음들 중에서 모음들 중에서 나타나지 않은 아이들이 있었어요. 자, 열아홉 개의 자음과 다섯 개의 뭐죠? 모음들 I, E, O 합치면 스물네 개가 됐는데 두 개가 사라졌었죠? 그 두 아이가 바로 오늘 나옵니다. W and Y sound. 자, 이 말을 하기 전에 얘기를 할게요. 자, 반모음은 파닉스에서 무척 까다롭고 어려운 부분이에요. 자, 왜? 모음도 아닌 것이 자음도 아닌 아이들인데 법칙을 외우기보다는 예제 단어들을 아는 게 우리 지금 baby step 할 때는 가장 편하게 돼요. 자, 그래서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반모음들은 단모음들, 자, 이 모음들 다섯 개와 붙어서 어떻게 돼요? 이중 모음을 만드는 아이들이에요. 자, 이중 모음이 딱 얘네들만 있는 건 아니지만 얘네들도 이중 모음에 합쳐지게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자, Y나 W를 가지고 그냥 모음이라고 하지는 않아요. 하지만 아, 에, 이, 오, 우 중에 한 명을 데리고 가서 합쳐진다면 얘네들을 반모음이라고 부르게 돼요. 자, 그럼 얘네들도 모음 가족들로 합쳐지는 거죠. 그래서 반모음과 모음이 합쳐지니까 뭐가 된다? 음, 이중 모음이 된다. Alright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설명을 더 해드리는데요. 언어에서는 모음과 모음이 부닥치는, 어, 부딪히는 거를 좀 꺼려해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자음을 넣어주는데 이걸 어떻게 말하냐면, 음, 한글선 그냥 가나다라와 아야어요. 자, 아와 아가 두 개 쓸 수는 없죠. 우리나라 말에서도 아, 아 이렇게는 안 쓰잖아요. 그 안에는 뭐 아, 가 뭐 이렇게 말을 만들어야겠죠. 얘네들이 들어가듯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. 자, I A E O가 오고 I A O가 와서 단어와 단어가 부닥칠 때 얘네들을 참 꺼려해요. 이거의 극히 어 뭐라고 할까요? 참 평범한 예를 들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관사랑 부정관사라는 애를 보내, 본 적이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 중에 부정관사라는 아이들이 a 내지는 an이라고 하게 되는데요. 자, a라는 아이가 I, A, E, O 중에 아, 첫째죠? 근데 얘네들이 또 아, 에, 이, 오, 우가 나는 소리가 나는 아이들을 만나면 어, 같은 소리가 부닥치는 게 싫잖아요. 그래서 누굴 집어넣게 돼요? n이라는 애를 넣게 돼요. 그래서 an이라고 해서 소리를 바꿔주게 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음과 모음의 성격들이 있는데 그 성격들은 이 탄, 삼 탄에서 알아가기로 한다고 했죠. 자, 어떻게 해요? 일 탄에선 소개만이에요. 자, 그래서 소개를 시작합니다. Y E. Alright, let's erase a little bit.
Okay, first we gonna do Y E. 자, Y, E가 합쳐지면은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예. 한글에 있는 예절 할 때 예자를 쓸 거예요. 예, 예 하는데 소리는 예가 아니라 이예라는 소리가 날 거예요. 이예, 이예. 와 그러면 왜 그러냐면 <laughs> 와 그러냐면이 아니죠. 왜 그러냐면 Y라는 소리가 이 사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가 이라는 소리를 크게 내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입 모양이 이를 가지고 있다가 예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만들어 볼게요. 두 개요. Yes, yes, good. 자, 노랑이라는 색깔을 뭐라고 하냐면요. Yellow, yellow 라고 해서 우리가 Y, E가 자, I, E, O 중에 하나인 에가 왔죠. 그리고 Y가 오니까 둘이 합쳐져서 소리를 만듭니다. 자, 반모음의 예였어요. 두 번째는요, 한번 O를 만나볼까요? Y, O가 만나면 어떤 소리가 나느냐면 yo 소리가 나요. Yo, yo, yo. 자, 그래서 Y O G U R T 하면 우리가 떠먹는 맛있는 그걸 뭐라고 하죠? Yogurt, yogurt 할 때 Y O gurt. 그래서 Y O가 yo, yo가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제이슨이 갑자기 yo를 두 번 말하니까 우리 가지고 노는 요요라는 거 있죠? 그것도 발음이 yo-yo. 그래서 Y O Y O라고 하면 되세요. 자, 세 번째로는요. 자, Y만 너무 하고 있네요. W 한번 해볼까요? W가 누구를 만나볼까요? A를 만나게 되면요. 얘는 우, 어 해서 war, war 소리가 난다고 해요. 자, 그래서 우리 마시는 물을 war, war, wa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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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 이렇게 발음을 하시게 되시고요. 자, 또 하나는요. 내가 뭘 원한다 할 때 제이슨이랑 같이 회화를 할 때 많이 쓸 그 단어예요. Want, want, want 해서 더블유 에이는 워 소리라고 알고 계시면 되세요. 하나만 더요. 안 쓴 거 뭐 있어요? E 썼고 O 썼고 A 썼으니까 I 한번 써볼까요? 자, 더블유 아이는 여러분이 뭐라고 암기하시냐면 위라고 하시면 되세요. 우리 위, 배에 있는 위 이건데 그 소리를 냅니다. 바람을 우리는요 W I N D 해서 wind, wind 라고 말하시면 되시고요. 두 번째, 우리 겨울이 오면 겨울을 뭐라고 불러요? Winter, winter. 제이슨이 살던 미시건은 winter가 길어요. <laughs> 자, anyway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저랑 같이 반모음을 한번 읽어봤는데 반모음의 규칙을 열심히 뭐 암기해야 된다. 반모음 제이슨 저 다시 저거 정리 좀 해주세요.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저랑 같이 이 네 개만 읽을 줄 알면 반모음 끝이에요. 자, 여러분이 지금 저랑 같이 뭐 하는 거죠? 파닉스, 영어를 읽기 어, 욕심을 내고 계시는 거예요. 절대 언어학자가 돼서 반모음이 뭔지 탐구하러 들어가시는 거 아니죠? 자, 읽기만 해주세요. One more time. Yes.
Yes, Y with E. 자, yellow, yellow, good. Y O는요, yogurt, yogurt. 한 번 더요. 다른 거. Yo-yo, good, yo-yo. Alright. W A 하면 워 소리 나요. Water, water. 한 번 더 다른 단어는 want, want, good. W I는 we라고 소리 나니까 wind, wind, 바람이 wind, wind. 그리고 겨울은 winter, winter. 자, 수고하셨고요. 다음 강의에서 음, 앞으로 갈 어, 파닉스의 허 뭐라고 해야 되죠? 음, 허리? 허리는 아닌데 뭐라 허리? 척추. 자, 우리의 척추가 되는 이중 모음 가장 중요한 아이들을 자, 이렇게 나열해드리고 여러분에게 앞으로 갈 길을 보여드릴게요. See you in next class. Goodbye.